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12월 15일 포세이큰 스토리 영상입니다. 소버린 테마가 아주 마음에 들었던 개발진은 기존 스킨을 기획할 때 해당 테마와 관련된 간단한 스킨 배경 이야기를 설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날개 달린 종족이 다스리는 구름 속 왕국의 왕실 근위대가 왕실을 지키기 위해 검 대신 소버린 총기를 쓴다고 상상했죠. 그러다 병사 중 한 명이 고유의 맹세를 깨뜨리고 타락하여 추방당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하는 생각으로 포세이큰은 탄생했습니다. 포세이큰이 소버린의 어두운 이면이라는 관점에서 접근했기 때문에 포세이큰은 소버린처럼 아름답고 섬세하되 어둡고 날카로우며 비참해야 했습니다. 여담으로 포세이큰은 여러모로 소버린과 대조되는데 전체적으로 포세이큰의 스킨 외형은 소버린보다 더 공격적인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마치 소버린 병사가 고유의 맹세를 깨고 포세이큰으로 변하면서 그의 무기도 같은 운명을 따라야 하는 것처럼 말이죠. 신성한 빛이 어둠으로 뒤틀리며 새로운 무기가 된 포세이큰은 마샬이 오퍼레이터로 변하더라도 기존 무기와 유사한 점은 자연스레 남았습니다. 소용돌이치는 보석 효과와 균열로 바뀐 신비한 선처럼 말이죠. 사운드 이펙트의 경우 소버린과 포세이큰은 같은 악기를 사용한 오디오 효과를 만들었지만 키를 마이너로 바꾸어 우물한 소버린 같은 느낌을 그렸습니다. 추가로 두 스킨 시리즈의 연관성을 위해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세트에 포함된 아이템을 서로 대조적인 모습으로 구성했다고 합니다. 특히 카드를 보면 무릎을 꿇고 충성을 맹세하는 소버린 병사와 싸우기 위해 일어서는 타락한 포세이큰의 모습을 그렸다고 합니다. 사실 포세이큰은 발로란트 초기 소버린 출시 당시부터 기획했던 스킨이었습니다. 소버린은 매끄러운 외형에 전체적으로 푸른 균열이 퍼져있는 모습이었고 소버린처럼 아름다운 것이 타락한다면 어떻게 될까 생각하던 중 영화 블랙스완과 하울의 움직이는 성을 떠올렸습니다. 마치 하울이 검은 새를 닮은 짐승의 모습으로 변하지만 품위 있게 아름다운 모습을 유지하는 모습에서 소버린의 균열 컨셉이 만나 타락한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추악한 아름다움을 간직한 포세이큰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